닛타쿠 팩티브 러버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팩티브는 주로 온라인 용품 사이트의 초보자 추천 세트에서 볼 수 있는 러버입니다. 여기서 팩티브란 fast와 액티브, 즉 빠르고 역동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폰지 경도는 삼십오 도, 독일 기준으로 사십오 도고 무게는 부착 후 약 사십사 그램으로 가볍습니다. 팩티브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 같은 러버였습니다. 즉 사십칠 점 오 도 느낌의 살짝 단단한 top sheet와 사십이 점 오 도 느낌의 부드러운 스폰지가 결합한 듯한 감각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부드러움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포핸드에서 팩티브의 장점은 편안함이었습니다. 약한 임팩트로도 드라이브를 쉽게 걸 수 있었습니다. 대신 강한 드라이브를 시도했을 때는 스핀, 스피드, 파워 모두가 약했습니다. 러버의 그립력 자체도 거의 없는 편이었고 드라이브가 들어가더라도 위력이 약했습니다. 스매시는 드라이브에 비해 위력이 괜찮긴 했지만 역시나 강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드라이브는 약하고 스매시는 평범한 정도였습니다. 아마 한국인 성격상 이 러버를 포핸드에 썼을 때 답답해할 확률 이만 구천 퍼센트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과거에 이 러버를 테스트만 했을 때는 못 느꼈는데 한동안 주력으로 이 러버를 사용해보면서 제가 한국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포핸드에서는 답답했던 팩티브의 낮은 반발력이 백핸드 디펜스에서는 안정감을 제공했습니다. 가끔씩 볼이 죽는 경우가 있긴 했지만 상대의 공격을 편안하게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쇼트나 드라이브를 공격적으로 시도하기엔 위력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았지만 디펜스만큼은 참 편했습니다. 팩티브와 포지션이 비슷한 러버로 버터플라이 로제나가 있습니다. 반발력과 회전력, 스피드 모두 로제나가 확실히 더 높고 팩티브는 수동적인 디펜스가 조금 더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미쳤다고 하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 개인적으로 미치겠어.
팩티브는 제가 한 일 년 전에 계속 꾸준하게 썼던 러버인데요. 어, 장점은 안정적이고 회전을 잘 먹는 듯한 느낌? 그리고 어, 조금 집중하지 못해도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어, 멀리 나가는 느낌은 아니지만 테이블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단점은 어, 공이 맞았을 때 내가 힘을 좀 강하게 주고 싶다 라고 이렇게 좀 걸어 세게 걸어도 팩티브가 그 힘을 견디지 못하고 어, 좀 때리 그 맞는 느낌이 좀 적고 반발력이 좀 떨어져서, 만약에 안정적인 쇼트를 하고 싶다, 그리고 좀 회전을 많이 거는 듯한 백을 쓰고 싶다 그러면 백, 팩티브를 어, 뒷면에다가 쓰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막 탁구를 시작했거나 육 개월에서 일 년 그 정도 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팩티브를 전면에 붙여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닛타쿠 팩티브, fast와 액티브가 합쳐진 이름과는 다르게 실제로는 slow and passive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막 탁구에 입문하신 초보분들과 안정적인 디펜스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 붙었어. 아. 손에 붙었어.